안녕하세요. 돈돼한바퀴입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근간인 제조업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 경기도 안산시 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경기도 안산시가 되게 핫한 것 같아요. 왜일까요? 부동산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좋은 일도 아니고 뉴스 사회 정치면에 나온 것 때문인데요. 뉴스에서도 연일 나오고 있지만 이번에 발생한 계엄에 대한 모의를 여기 안산 상록구에 있는 롯데리아에서 했다고 합니다. 물론 저희가 그 일 때문에 안산에 온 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은 이제 강력범죄 안산 말고 계엄 모의 안산 말고 그냥 이 안산이란 동네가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안산 상록구 단원구를 돌아보면서 안산이라는 동네가 어떤 곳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돌아볼 곳은 여기 안산시에 있는 상록구인데요. 안산시 인구가 약 육십이만 명 정도 거주를 하고 있는데 그중 약 삼십이만 명 정도가 여기 상록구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단원구에는 약 이십구만 명 정도 거주를 하고 있어서 단원구보다는 많은 분들이 상록구에 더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근데 왜 단원구보다 상록구에 인구가 더 많이 사는지 제가 이제 입지 유튜버니까 입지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여기 안산시가 있으면 상록구가 있는 쪽은 군포, 수원, 안양, 화성이랑 가까워요. 특히 수원, 화성 쪽이 좀 일자리도 많고 서울이랑 접근성도 괜찮은 곳이기도 하죠. 반면 단원구는 시흥이랑 가까운데요. 단원구가 이제 서울과는 좀 멀긴 한데 그쪽이 이제 시화공단, 반월공단이 있는 곳입니다. 물론 단원구와 상록구는 거리상으로 한 끗 차이입니다. 부동산인 관점에서 거리상 한 끗 차이가 시세 차익을 판가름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상록구가 인구가 많은 이유를 지리적 요건으로 설명을 한번 해봤는데요. 근데 지금 여기 상록구를 조금 걷다 보니까 밑에를 좀 내려보시면은 여기 상록구가 하천이 흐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안산시에는 반월천, 뭐 안산천, 화정천 등이 많이 지나가는데 이게 다 이제 시화호로 흘러가는 천들이라고 합니다. 이 천을 중심으로 이쪽 뒤편으로 넘어가면은 안산의 메인 상권인 안산 중앙역 일대가 나오는데요. 그로 인해서 여기 안산 상록구의 대장주 아파트가 지금 저기 있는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아파트가 안산 상록구의 대장주 안산파크 푸르지오인데요. 최근 거래가를 보면은 팔십사 타입 기준 칠억 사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고 최고가는 최근 거래가와 동일시 됩니다. 오구 타입은 한 육억 초중반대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파트 입지를 보면 확실히 상록구의 대장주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조금씩 드는데요. 우선 이천십팔 년 신축 아파트인데다가 세대수를 보면 대략적으로 한 천 세대 정도가 넘어가는 아파트이고, 이 아파트 바로 앞에 롯데마트도 있고 그 옆에 보면은 버스터미널도 있고 영화관 등 상권이 되게 잘 돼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아파트 앞에 뭐 공사를 되게 열심히 뚝딱뚝 뚝딱거리는 소리들이 들렸거든요. 앞에 보니까 이제 신안산선 개통을 하기 위해서 공사도 하고 있었고, 또 그뿐만 아니라 이제 사 호선 수인분당선이 지나가는 중앙역과도 거리가 멀지가 않았어요. 멀지는 않은 것뿐이지 또 걸어보니까 가깝지는 않더라고요. 또 중앙역 앞에는 이제 로데오 상권 등이 쫙 펼쳐져 있다 보니까 이 아파트가 이제 안산의 중심 상권을 이용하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에서 이제 서울로 나갈 때를 생각을 하면은 지금 이 아파트 앞에 정류장들이 좀 있거든요. 대중교통으로 보면은 여의도까지 바로 가는 광역버스도 있고, 서울의 업무지구의 중심 강남까지도 나간다고 쳤을 때 대략적으로 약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이제 안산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직장을 서울로 굳이 안 나가도 안산에서 출퇴근을 많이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은 안산에는 시화공단이라든지 반월공단들이 있어요. 그곳까지는 안산에서 자차로 한 이십 분 정도면 갈 수 있으니까 그쪽 공단 쪽으로 직주 근접을 많이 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산에서도 지티엑스-C가 생긴다고 하는데 생기는 역은 상록수역이라고 합니다. 이래서 상록수역 앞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지티엑스가 생기는 이 김에 재건축을 하길 희망하고 계신다는데요. 왜냐면 그쪽 아파트들을 조금 보니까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는 아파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인데요. 한 가지 예시로 들면 팔십팔 년도에 준공됐고 약 천 세대가 넘는 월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벌써 진작에 안전진단이 끝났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될 점이 지티엑스-C 노선에서 그 상록수역이 지선으로 나 있어요. 지선 같은 경우에는 배차 간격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그 점을 조금 유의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솔직히 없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래서 그쪽은 아마도 지티엑스 역세권 개발로 인해 재건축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수혜를 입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영상에서도 매번 늘 언급했던 내용들이지만 영유아에서부터 십 대가 사는 동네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면 아이를 가지신 부모님들은 삼공사공 나이대들이 되게 많은데 그 나이대가 한창 경제활동을 하는 나이대이기 때문입니다. 상록구에서도 이제 영유아에서부터 십 대 비율이 높은 동네가 있는데 그 동네가 바로 상록구 사동이에요. 영유아에서 십 대가 많다는 뜻은 아이 키우기가 좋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상록구에서 거래가 가장 많이 된 아파트를 보자 하니 지금 여기 있는 아파트가 상록구 내에 거래가 가장 활발히 된 아파트인데요. 확실히 이 동네 오니까 애들 학원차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이 아파트가 이제 일, 이 차 합쳐서 약 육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들인데 들어와서 좀 둘러보니까 진짜 세대수가 많이 있는 아파트처럼 보입니다. 그랑시티 자이 일 차 같은 경우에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보면 최근 거래가 한 육억 삼천 정도의 거래가 됐고 최고가를 갱신했을 땐 구억대에 나갔다고 합니다. 그랑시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 거래가 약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 최고가를 갱신했을 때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일 차하고 이 차하고 최고가하고 최근 거래가를 보면 일 차 같은 경우가 고점 대비 가격대가 지금 많이 빠져있는 상황인 것 같아 보입니다. 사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제가 여기 좀 들어오기에는 교통이 조금 불편했거든요. 근데 아파트를 들어오니까 커뮤니티 시설도 잘 돼 있는 모습을 보였었고 애들이 초등학생 때까지 거주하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이 아파트가 이제 좀 주변을 둘러보면 앞에 이렇게 공원들도 되게 많고 애들을 데리고 좀 거주하기 되게 쾌적해 보였어요. 또 보면은 저기 초등학교가 있거든요. 초등학교와의 거리도 매우 가까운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산시에 있긴 하지만 화성시 새솔동이랑 더 가까운 곳에 위치를 했는데요. 새솔동 상권을 도보로도 이용을 가능하고 버스를 타면 안산 메인 상권 중앙역까지 약 십칠 분 정도가 소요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파트 양 옆으로 공단이랑도 가까워서 부모님들의 직주 근처까지 챙겨가는 아파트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아파트가 상록구 내에서 거래량 일 위를 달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단점은 애들이 초등학교 때까지 거주하기 좋다는 말과 일맥상통한데요. 아마 학군을 생각하신다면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가실 것 같은데 저기 앞에 있는 해솔초만 하더라도 학년 대비를 보면은 저학년 수가 고학년 대비보다 조금 더 많다고 합니다. 즉 고학년이 되면은 학군을 위해 다른 동네로 이사 간다는 뜻인 거겠죠? 그러면 상록구 사동 안에서 학군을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은 어느 동네로 이사 가시는지 알고 계신가요? 안산시 중학교 학업 성취율 일 위인 곳이 이제 해양중학교인데, 근데 그 해양중학교가 있는 동네를 보면 그 근처에 연계를 갈 수 있는 고등학교가 없어요. 그래서 그쪽 있는 동네는 패스를 하고요. 저는 학군은 한대역에서 사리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사리역 쪽은 상록구 학업 성취율 삼 위인 시곡중학교가 있는 곳인데요. 이 학교를 배정받을 수 있는 사정 범위인 초당초등학교 같은 경우 육 학년 학생 수가 급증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시곡중학교와 가까웠던 아파트 시세를 좀 보니까 삼억 중반에서 사억 중반대까지 나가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좀 특이했던 점은 이 아파트 단지들이 성포동에 있는 성경 아파트와 함께 과거 부촌으로 불렸던 동네들인 건데요. 이제 학군을 통해서 과거의 부촌의 이미지가 조금 형성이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차를 타고 안산시 단원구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단원구는 공단이랑 중견기업들이 조금 밀집되어 있는 곳인데 안산의 일자리들이 대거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일자리가 있다 보니까 고려대학교 대학병원들도 있고 편의시설들도 단원구에 많이 모여있는 것 같아요. 단원구는 사 호선 기준으로 해가지고 중앙역, 고잔역, 초지역 주변에 많이 거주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아파트가 단원구의 대장주 아파트인데 이름은 안산 레이크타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를 보면 팔사 기준으로 약 구억 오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고 최고가를 갱신했을 땐 십억 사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입지를 보면 초등학교와 가깝고 단원구 학업 성취도 평가 일 위인 양지중학교와 가까이 있어요. 또 안산 메인 상권 중앙역과 가까이 위치했는데 그 중앙역 부근에 안산에서 가장 큰 상권들이 있었잖아요. 거기에는 큰 학원가들도 모여있다 보니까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를 둘러보면은 미디어 도서관, 생활 편의시설도 좀 다양하게 있고 추후 신안산선 호수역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여기서 잠깐 대장주 아파트 이야기를 하자면 이 아파트가 안산시 고잔동에 위치를 했는데요. 기존 고잔동과 고잔 신도시로 나뉘는데 이 아파트가 위치한 정확한 위치는 고잔 신도시 쪽이 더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 대장주 아파트가 약 구억 원대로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좀 있는데요. 대장주 바로 옆에 있는 푸르지오 일 차 같은 경우에는 대장주 아파트와 비슷한 입지를 가졌음에도 가격대가 거의 반값 수준인 한 오억대거든요. 고잔 신도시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푸르지오 일 차가 신축은 아니지만 여기도 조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고잔동 고잔 신도시 부근에 찐 눈여겨볼 만한 아파트를 찾았는데 그거는 저희 돈돼한바퀴 오픈 채팅방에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단원구에서 더 집중해야 될 곳이 있다면 초지역 일대입니다. 초지역이 사 호선이 다니고 수인분당선이 다니고 서해선이 다녀요. 향후에 인천발 케이티엑스와 신안산선 개통을 목표로 해서 총 펜타역세권이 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원구 내에서 거래가 가장 많이 된 아파트들을 보면 초지동에 있는데, 지금 저기에 있는 아파트가 단원구 내에 가장 거래가 많이 된 아파트라고 하거든요. 이 아파트는 호수마을 풍림이라는 아파트인데 약 이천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를 보면 약 사억 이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고, 최고가를 갱신했을 때는 오억 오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초지동에서 이 아파트가 유독 매력적인 부분은 가격대인 거예요. 사실 초지역이 펜타 역세권이 되기 전까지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인기가 많은 지역은 아니었었어요. 근데 그쪽이 이제 다섯 개의 역이 생긴다고 하니까 그쪽 주변에 신축 아파트들도 많이 지었는데, 그 신축 아파트 시세들이 평균적으로 한 칠억에서 팔억대가 나가거든요. 아무래도 교통의 접근성이 좋으니까 그 정도의 가격이 나가는 것 같아 보이기는 한데, 그러면 초지역 이 펜타역세권 부근에서 좀 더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는 곳을 찾아보니까 안산 와 스타디움 앞에 있는 부근 쪽이 입지 대비해서 가격대가 매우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졌었거든요. 물론 그쪽에 있는 아파트들이 조금 구축이긴 하지만 펜타 역세권이 되는 초지동에서 이곳이 조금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오늘은 안산의 이제 상록구와 단원구의 핵심 지역들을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단원구가 좋아 보이시나요? 상록구가 좋아 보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